안녕하십니까. 음악시간 김포삿갓 조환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교재 95페이지에 있는 조옮김에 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옮김이라는 것은 어떤 곡을 조금 높여주거나 조금 낮춰주는 거. 자, 제가 고야한밤을 세 가지 정도의 조로 한번 해 보겠어요. 이 중에서 나는 이게 좀 나한테 맞다 하는 것을 한번 골라 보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자, 고야한밤을 F장조로 한번 해보겠어요. 자, 이렇게 F장조로 고야한밤을 해봤어요. 자, 이번에는 A 플랫 장조로 해보겠어요. 네, 이번에는 다장조 C 메이저로 해보겠어요. 자, 이렇게 처음에는 F장조, 두 번째는 A 플랫 장조, 세 번째는 C, 다장조, C 메이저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목소리는 어느 게 맞습니까? 그러면은 이럴 경우에 나는 이건 너무 낮아서 못 부르겠어. 이거는 나중에 아기 잘 또 잔다 그게 너무 높아서 못하겠어. 그러니까는 한 반음 정도 내려줘. 아니면 장 2도 내려줘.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조옮김, 조 전체를 이렇게 이사를 시켜주는 거죠. 조옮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악곡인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클라리넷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A 클라리넷이 있고 B 플랫 클라리넷이 있습니다. A 클라리넷 경우에 이 악보를, 이 소리를 보고 불면 실제로는 이 소리가 난다, 그런 말입니다. 예. 악보는 이걸 불었는데 피아노는 이걸 가지고 땅 치면은 도 하는 소리가 나요. 근데 A 클라리넷 가지고 이것을 보면은 도 하는 소리가 나지 않고 라 하는 소리가 난단 말이죠. 그러면 요거하고 도하고 라하고 사이가 단 3도예요. 단 3도. 그러면은 A 클라리넷으로 이 소리를 낼라 그러면은 결국은 악보를 원래부터 단 3도 높여줘야, 그래야 이 소리가 나죠. 이걸 가지고 불면 요보다 단 3도 낮은 이 소리가 나니까 그러면 이걸 좀 높여줘. 그러면 이 소리가 나지. 어느 만큼 높여지느냐? 단 3도만큼 높여주는 겁니다. 악보를. 그래서 A 클라리넷으로는 이 악보를 보고 불어야 이 소리가 난다. 예. 피아노는 이걸 보고 치면 그냥 이 소리가 나요. 바이올린도 플룻 이 소리 보고 불면 이 소리가 나요. 근데 A 클라리넷은 이 소리를 보고 불면은 그보다 단 3도 아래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는 이 소리를 실제로 내려 그러면은 이 소리보다 단 3도 위에 있는 소리, 즉 E 플랫, 그거를 보고 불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다장조를 예를 들자면 다장조 곡을 클라리넷이 불라 그러면은 조 자체를 E 플랫 장조로 바꿔줘야 한다. 그러면은 클라리넷 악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이 소리가 여기로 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걸 가지고 이조, transposition 이라고 이야기하고 이조 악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클라리넷, 색소폰, 호른 등등 모든 관악기들이, 트롬본을 제외한 모든 관악기들이 다 이조 악기, transposing instrument가 되는 거죠. 자, 이제 다장조에서 예를 들어서 솔, 파샵, 솔이라는 곡이 있어요. 이걸 A 클라리넷으로 불라 그러면은 일단 단 3도 높은 조, 즉 E 플랫 장조, C 장조, 이 소리가 나게 하려 그러면은 A 클라리넷, A 클라리넷에서는 일단 조를 단 3도 높은 C조보다 단 3도 높은 E조로 일단 바꿔줘야죠. 그리고 솔, 피, 솔입니다. 솔, 파샵, 솔. 예.
그러면은 E 플랫조에 왔을 때는 E 플랫은 여기가 솔이죠. 여기가 도니까 솔, 파, 샵, 솔인데, 예, 여기서 여기에 샵이 됐지만은 E 플랫조에서 이 반음 올림표니까 샵은 반음 올림표죠. 반음 올림표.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가 사이가 반음이 되죠. 마찬가지로 요거하고 요거하고 사이도 반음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저기서는 샵이었지만 여기서는 샵을 해주면 안 되고 여기서는 제자리표를 해줘야 여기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사이가 반음이 되는 거죠. 요거는 B 플랫이고 요거는 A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조옮김을 할 때 임시표, 이런 것들을 임시표라 그러는데, 임시표가 샵일 때는 임시표가 샵일 때, 혹은 임시표가 플랫일 때, 혹은 임시표가 제자리표일 때, 그거의 실제적인 의미를 잘 따져야 됩니다. 이 샵은 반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요걸 반음 올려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사이가 반음이 되게 해줘야 되는 거죠. 요거하고 요거 사이가 반음인 것처럼. 예, 그렇게 조옮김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먼저 조옮김 해야 될 조, 그 조를 먼저 조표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조의 계명을 그대로 여기로 이렇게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임시표들을 똑같이 그런 관계로 임시표를 써주고, 이렇게 되면은 조옮김이 완성이 되는 것이죠. 예, 혼동하기 쉬운 것 중에 조바꿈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바꿈. 조바꿈은 modulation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어떤 곡이 중간에 처음에 시작했던 조가 아닌 다른 조로 싹 이렇게 어떤 화성적인 절차를 통해서 바뀌어가는 것을 조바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제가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에 A Time for Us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는 A 마이너 곡입니다. 라, 도, 시. 근데 여기서 중간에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네?
예, 중간에 분위기가 확 바뀌었다가 다시 원래 분위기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말은, 바뀌어졌다는 말은 조가 단조이던 것이 이렇게 단조로 하던 것이 장조로 싹 바뀌어진 것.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조바꿈, modulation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옮김, transposition 하고 조바꿈, modulation. 우리말은 옮기는 거나 바꾸는 거나 뭐가 달라? 혼동하기가 쉬워요. 그렇지만 조옮김이라는 것은 똑같은 노래를 조금 높이거나 낮추거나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조바꿈이라는 것은 곡이 이렇게 진행되면서 중간에 자꾸 조가 바뀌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좀 고급스러운 곡일수록 조바꿈이 아주 멋있게 자꾸 자꾸 이렇게 바뀌어져 가지고, 예를 들자면은 교향곡이라든지 혹은 뭐 피아노 소나타라든지 이런 고급스러운 곡들은 거의 대부분이 한 조로 그냥 이렇게 가는 경우가 없어요. 중간에 조를 자꾸 바꾸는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조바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조옮김과 조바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코드의 자리 바꿈, 코드의 자리 바꿈 이란 걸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지내시고, 다음 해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